하늘의 뜻을 인간에게 전달하는 영매. 무당은 신의 선택으로 결정된다.
19살에 그 여자들이 하는 달거지를 시작을 했어요. 굉장히 늦은 거죠. 19살에. 근데 신을 받던 그날까지 그냥 마른 날은 없었어요. 그렇게 매일 그 신병이었던 거야. 그리고 89년도에 정식 입문했어요. 23살.
무당은 신을 모시기 위해 춤을 추고 노래를 하며 무아경의 상태로 들어선다. 서슬퍼런 칼날을 향해 거침없이 내달리는 무당.
모든 이제 일상 뼛속마다 이제 다 신이 들어앉아 있으니 뭐 빼도 박도 못하죠.
신명이 오른 무당은 칼날 위에서도 그저 초연할 뿐이다.
호냐 오늘 다 이렇게 태어난 가중 시기자 시기자 아니 가서 나는 시기자 들어섰다가 우리 다 이렇게 가중가중들마다 애곤일랑은 다 벗어내고 우리 다 여기 곳이 모든 가중가중마다 내가 다 편안하게 도와갈 테니 염려 말고 자녀 말고 그러니 우리는 본디 그런 존재들이에요.
지금 이 순간 무당은 신의 대리인이다. 무당의 영검한 능력을 통해 우리가 얻고 싶은 건 무엇일까?
일단 말하지 않았었던 부분을 캐치를 하셔서 이렇게 풀이를 해주셔가지고 말씀하신 게 심금을 울리는 <laughs> 말씀을 많이 하셔가지고요. 깜짝 좀 놀랐습니다. 만감이 교차해서요. <laughs>
예로부터 이 땅에서 무당은 사제이자 예언자이며 영적인 치유자가 되기도 했다.
무당의 의미는 방울이에요. 무당들은 신기 빼면 시체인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는 쌀, 방울, 엽전 명확하게 우리를 표현하는 우리는 신기라 그러잖아요. 들어오세요. 39 을축생 결혼하신 거고요.
네, 맞습니다.
애기 없고.
네, 아이 없습니다.
자, 본적 말씀 주세요.
경기도 남양주시 진접읍.
너는 일생 살면서 여자 조심해야 돼.
아,
계집 아이들 꼬이는 사주야.
예.
너 사랑하던 년은 땅속에 묻고 엄한 년과 결혼하고 그 다음에 다른 년을 또 만나.
전 바람필 마음 없습니다. 그거는 나한테 다짐할 필요가 없고 될 법한 년이 와서 시원한 년이 와서 너 곁에 서면 언 놈이든 흔들리게 돼 있거든. 특히 너는.
어,
흔들리지 말도록.
예,
섭을 들고 개뿔도 없는 너한테 뛰어든 이 여자의 용기를 저버리지 말도록.
예,
귀 여기도록.
알겠습니다.
말 걸어주도록.
예,
고단했냐고 물어봐주도록.
네,
너는 그거 안 하는 게 멋진 줄 아나 봐. 나쁜 남자 스타일은 안 통해. 인정?
네. <laughs>
자식은 계획이 이제 일단은 없고.
계획은 있습니다.
근데 너무 늦지 않게 자손을 보게 되면 보시도록. 무자인 가능성이 많아요. 자식이 없을 가능성이 많다고 그대가.
어,
그러니 시기 있을 때 40대 초반 넘기지 말고 자식을 꼭 보시도록.
예.
아셨죠? 그리고 호텔에 들어앉아 말끔하게 매니저 역할이나 할 그런 비주얼을 가졌는데
호텔 경영학과 나왔습니다. <laughs> 네.
호텔 가서 월급쟁이 노릇이나 하고 매니저 역할이나 하고 나를 탐내하는 여인애들이나 보고 이러고 살았어야 될 팔자인데요. 뭐 사업한다고 뛰어들었으니 얼마나 희노애락을 짧게 굵게 얼마나 많이 보셨겠어? 자신찬 게 상대방한테는 건방지게 비춰진다는 거 아시죠? 그것 때문에 5년간의 거래에서 팽당하신 꼴 나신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는 그 자리 노리는 놈한테 뺏기고 말았지 뭐야.
어,
밭 깔아놓고 수확은 못하셨어.
맞습니다.
기분 더러웠겠네.
네.
그리고 앞으로 사업을 하셔도 유통, 아웃소싱 인력사업 또 혹은 마른 사업만 하세요. 마른 사업만. 먹는 음식점으로는 발 뻗쳐나가지 마세요.
사실 지금 하고 있는 게 아웃소싱과 유통 이런 것들이,
당연하죠. 뭐 혼자 하는 사업입니까?
아니, 동업자들이 있습니다.
동업자들이 넷씩이나 돼요?
네. 현재는 저 포함해서 3명인데요. 검토 중에 있습니다. 그 마지막 한 분과의 이걸 해야 되는지.
네. 하셔요. 4명이라는 말이 나오면 끼어들게 돼 있으면 그 사람을 빼면 이것저것 뭐 자금적이든 뭐든 뭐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발생할 수 있으니 가세요 같이.
알겠습니다.
그리고 사람 속에서 성공은 그 사람들을 제끼는 것이 아니라 품고 가는 거야. 의심하지 말고 가.
예, 알겠습니다.
아셨지? 그런 줄 알아. 뭐 그 호텔에서 로비에서 어서 오십시오 안녕히 가십시오나 할 주제가 사업해갖고 이만이나 컸으니 그것도 대단히 성공한 거야.
<laughs>
아셨지?
예, 알겠습니다.
아, 네, 그런 줄 아세요.
네.
첨단 과학의 시대에도 우리는 여전히 미래에 대한 궁금증과 불안함을 안고 살아간다. 현대인에게 점술과 역술은 심리적 안정제 역할을 하기도 한다.
앞으로의 삶은 실수를 적게 하고서는 살아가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 초하루나 그 전에라도 뭐 결정을 해야 될 거 있을 때는 꼭 한 번 들려서 그 조언을 얻고 그리고 가는 거죠.
말씀하세요.
선생님, 저 직장 생활을 많이 했잖아요, 선생님.
네, 저를 설득시키려고 하지 마시고.
아, 네.
네, 안 돼요.
네.
절대 안 돼. 왜 데리고 뭐 하려고요?
아니요. <laughs> 어떻게 하셨어요? 깜찍아.
깜짝이 아니라 그분이 잘하지, 잘하는데 그분은 남의 밑에 있으면서 오너짓을 하기 때문에 한 곳에 오래 못 다니는 거야. 그 양반 그 고집 강하잖아. 그런 사람을 차리긴 네가 돈 쳐들여서 차려놓고 모시고 뭐 이럴 일 있어?
그냥 직장 다니겠습니다.
한 60 바라볼 때까지 다녀. 안 돼야지. 호파이 바람 들어가지고서는 여적지 직장생활 잘해놓고 왜 지랄이. 그러니까 마무리 잘 져.
알겠습니다. 저는 선생님을 뵌 지 거진 30년 가까이 됐는데 저도 깜짝깜짝 놀래요. 몇십 년을 이렇게 봐왔으면서도 선생님이 탁 꺼내면은 깜짝 놀라는 그런 경우가 많죠. 하지 말라는 건 안 해. 안 하는 게 최우선.
마치 안개 속을 걷듯 한치 앞을 내다보기도 쉽지 않은 우리네 인생. 하물며 이승과 저승의 경계, 현세와 내세가 걸린 문제라면 보이지 않는 앞길을 함께해줄 노련한 길잡이가 필요하다는데,
돌아가신 혼신을 천도하는 진옥의 굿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혼신을 극락왕생을 시킨다라는 의미로 하는 굿입니다.
오늘의 의뢰인은 아버지를 떠나보낸 딸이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이제 2년 됐어요. 원체 건강하셨던 분인데 갑자기 갑자기 아파서 돌아가셨을 때 마음이 좀 그랬어요, 아버지. 그래서 잘 보내드리고 싶었어요. 첫년도에 했는데 그 첫 해에 했을 때 고맙다고, 잘 먹고 간다고 <laughs> 그러셔서 아, 잘해드린 거구나. 이게 돈 문제를 떠나서 아, 잘하는 거구나 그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사람들이 뭐 3년상 치르듯이 두 번, 세 번 하면 더 좋다더라는 얘기는 많이 들었죠.
돌아가신 아버지의 혼을 정중히 다시 불러 모시는 것으로 진옥이 굿의 서막이 오른다. 망자의 넋을 달래고 원을 풀어주는 것 외에도 남은 이가 다시 살아갈 수 있게 힘을 실어주는 것에 큰 의미를 두는 굿이라 할 수 있다.
이 집에 아버지 자가 전하시기를 아들 내서 제사는 안 받아. 제사 싫단다. 단단히 화가 미치셨다. 아버지가. 그 제사 한번 해주는 게 그 며느린 그렇게 어렵다더냐. 나 살아 따뜻한 밥 한 그릇 없더니 나 죽어 홀대이더냐.
뭐 식구들 얘기, 아빠 형제들 얘기, 겪었던 그런 일들을 그 누구도 모르잖아요. 말을 안 하니까 그거를 아시잖아요. 그러면서 아버지가 하실 말씀을 해주시잖아요. 그러면 아, 아버지의 뜻이구나 이렇게 받아들여지더라고요.
무당의 입을 빌려 아버지가 전하려는 말은 무엇일까?
나는 네가 제일 좋아. 네가 해. 어? 그냥 짜글짜글 끓여서 국 한 그릇에다 물 한 컵만 있으면 돼. 그래가 난 너 집에서 먹을 거니까 안 갈 거니까 그런 줄 알아. 그리고 이렇게 해줬으니까 올해는 안 해도 돼.
살아생전 차마 내색하지도 전하지도 못하셨던 아버지의 말씀. 굿을 통한 망자와의 교감은 어느덧 슬픔의 정점에 다다른다.
가만히 있어도 때 되면 만날 것을 너무 애탄하지 마라. 홀월 나를 수 있게 마음결에서 조금은 놔주고 잊어버려도 안 잊어버려지는 게 아버지야. 어? 그런데 그렇게 되뇌임질은 하지 말어. 그렇게 서글픈 마음으로 아버지 발목도 쥐고 있지 말어. 알가냐 서훈아. 아버지 놔줘. 다 못 놔주겠으면 조금이라도 놔줘. 그러니 내 아버지의 연화대로 오르시는데 우리 자손 나비 서글픔에 내 아버지 보고 싶다 해도 가루는 힘이 없고 육신은 처져 혼이 되었는데 알았지 무슨 말인지. 어? 아프지 마라. 너무 감당할 수 없는 슬픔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좋은 곳으로 가시라는 산 사람의 위안이요. 또 돌아가신 분은 또 천도를 받고 그리고 이별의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잠시 후 이번엔 저승사자를 위한 사자밥이 따로 차려진다. 무당은 또 한 번 무복을 갈아입고 사자의 대리인이 되는데 이렇게 망자를 저승으로 보내기 위한 첫 번째 절차가 시작된다.
호냐 오늘 다 천변산골에 이게 웬 난리 통이더냐.
예, 다름이 아니고요. 신축년 돈짓달 초하루 지시에 가신 평강채 시방제 진옥이 다록이 데려갑니다. 극락세계 가시라.
진옥이 단옥이로 극락세계로 인도하라고.
네.
오늘 가만 보니까 조상놈 상은 상다리가 부러지게 차려놨고 사자님네 욕이나 하라는 사는 이거 먹다 남은 것 같아 차려놓은 것 같아.
아유, 사장님 여긴 들어오시면 안 돼요. 그리고 냄새나는 음식이라서 못 드셔요.
냄새나서 못 먹는다고.
사장님 드시라고요. 한상거동 잘 차려놨습니다.
그렇지. 그러면 내가 어디다 욕이나 하고 사자구멍이나 먼저 한번 풀어보잔다라.
망자를 저승까지 먼 길 편히 모셔달라고 정성껏 준비한 노잣돈과 음식들. 작별의 시간은 점점 가까워져 오고 서서히 진옥이의 마지막 거리, 이승에서의 최후를 향해 흘러간다.
저승으로 보내는 저승의 문턱과 또 이 굿을 의뢰한 이 생에 존재하고 있는 그 남은 가족들의 그 생의 마음과 그 중간 지점에서 이루어지는 굿이기 때문에 긴장감도 한 100배. 그러니까 저희에게도 굉장히 어려운 굿이고 굉장히 의미 있는 굿이고 또 마음도 그대로 날 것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보내는 분의 슬픔, 또 떠나는 이의 또 슬픔, 이 두 가지가 다 느껴지기 때문에 그 서름은 일반 굿의 조상굿과는 조금 다릅니다. 거렁뱅이 짓을 해먹어도 너들 지키느라 청춘 바쳤고 거렁뱅이 안 만들으려고 안 먹고 안 쓰고 살은 낸데 우리 삼남매 자손 잘 큰 거에 감사하고 이렇게 받으니 또 고맙고 그래도 내가 인생 잘못 살지 않았다 싶다. 우리 딸 우리 아들 도와주러 선조상으로 돌아앉아서 내가 또 한지고 원진 거 오늘 또 이렇게 푼다. 천년만년 돌아와도 나는 우리 새끼들 보러 또 올 거야.
살기 위해 발버둥 칠수록 점점 더 목을 옥죄었던 삶의 여정.
한 3주 전에도 꿈에 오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결정됐을 때예요. 너무 좋은 데 앉아 계신 거예요. 그래서 왜, 뭐지 이게? 이러고 선생님을 이날 만났는데 선생님이 아빠 진호기나 하자. 아, 그래서 이렇게 좋은 데 앉아 계셨구나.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야말로 혼신의 힘을 다해 산자와 죽은 자 모두에게 전했던 뜨거운 위로의 시간이 막을 내린다. 며칠 후 모처에서 다시 만난 민혜경 만신. 쌀쌀한 날씨에도 불구하고 소복을 차려입고 홀연히 산길을 오르는데 과연 무슨 일로 이곳을 찾은 걸까?
저희들은 그 사람을 위해서 명을 빌어주고 복을 빌어주고 만사 기원을 빌어주고 또 어떠한 기도를 통해서 신께 닿기를 원하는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 저희들의 시작이자 저희들의 끝인 게 기도터를 찾아오는 그리고 기도라는 겁니다. 네.
이정표도 없는 만신의 산중 기도터.
그 전에 사람이 정말 많을 때는 여기도 다 누군가를 빌어주는 자리였어요. 근데 이분들한테도 다 인사드리고 그냥 미륵님, 산신님 머무시는 곳이다라고 믿고 그랬던 곳, 그 힘으로 살았죠. 그거 보세요. 그거 보세요. 오랜만이십니다. 살기 바빠 이제 왔습니다.
자고로 무당이 지닌 신묘한 힘은 끊임없는 기도에서부터 비롯되는 것이라고 한다.
할아버지 다 굽어보시고 이 산문 허락해 주시고 이 산에서도 명기석이 가려주세요. 그거 보세요. 그거 보세요. 오랜만이십니다. 예쁘십니다. 예쁘십니다. 예쁘십니다.
남의 눈물을 닦아주기 위해선 나의 마음부터 깨끗이 비워내고 채워야 하는 것이 무당의 숙명이다.
이게 저기 안에서 흐르는 물이에요. 저기서부터 한 방울씩 한 방울씩 모여서, 그리고 사시사철 이 물이 마르지 않고, 그런데 여기에 예를 들어서 부정이 타면 이 물이 마릅니다.
그러면 거기는 기도를 해서는 안 되는 곳이에요. 부정하여 그 어떠한 정령의 기운조차도 없는 곳이 돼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 물이 마르지 않고 이렇게 찰랑거린다는 건 여기에 정기가 좋다라고 점쳐볼 수 있는 얘기입니다. 네. 인연으로 다 신령님 전에서 다 구열하 보시고 다 어여쁘게 보세요.
속세에선 신의 대리인이건만 이곳에선 인간들의 대표가 되어 저마다의 염원을 일일이 대신 기도 올리는 만신. 기도만 하기에도 하루 해가 짧다.
일반적인 사람들 사는 곳에 밀접해 있고 또 그들의 생활의 모든 것에 신이 깃들고 깃이 들어있고 어느 것 하나 신의 숨결이 들어있지 않은 것은 없다. 그 마음으로 있는 그대로 기도를 하는 게 저희들의 유일무이한 경전입니다. 사실 그대로를 기도 올린다. 비손으로 빈다. 비나리하다. 라고.
한반도의 조상들은 태고적부터 하늘과 땅은 물론 만물에 신이 있다고 믿어왔다. 사람들이 오가는 길가의 나무조차 장승과 솟대로 만들어 세워두고 마을을 지키는 상징물로 여겼고 수령 수백 년이 넘는 거대한 고목들 역시 그 자체로 마을의 수호신이라 의심치 않았다. 얼마 후 또다시 분주해진 굿당. 추수가 끝나고 한 해가 가기 전 만신이 모시는 모든 신들께 감사 의례를 올릴 준비가 한창이다. 갖가지 의복이며 음식 준비까지 일손을 돕기 위해 전국 각지에서 제자들이 모였다.
저희 후손들이고요. 저희들은 구전으로 통해서 춤도 익히고, 구전으로 통해서 소리도 익히고, 구전으로 통해서 디딤도 익히고.
신령님을 통해 맺어진 신어머니와 신딸의 계보, 무당의 일은 이렇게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어머니에게서 딸에게로 전해져 내려왔다.
저한테는 굉장히 큰 곳이죠. 1년에 2번 하는데 꽃피어 만발한 춘삼월에 이제 시작이다. 가을에는 이제 만물의 모든 조화의 결과 추수. 그러니 모든 게 풍요롭거든요. 그럴 때 와서 너도 복 받고 너도 복 받고 뭐 너도 먹고 나도 먹고 나누자. 그러니까 가을의 굿이 가장 큰 굿이라고 봐야죠.
마치 잔칫날처럼 만신을 따르는 신도들까지 모두 한자리에 모인 날.
신의 말씀을 전하며 앞으로의 운수를 점쳐보는 공수의 시간. 신도들이 가장 기대하는 시간이다. 이때 긴장으로 얼어붙은 분위기를 농으로 푸는 것도 무당의 역할이다.
<laughs> 여보 없어. 이것들이 이제는 아주 오래되다 보니까 앉아서 오방기를 받고, 야, 이거 오래, 야, 너 앉아서 따박따박 받아만 먹는구나. <laughs> 몰라서 그런다고? 아니야, 그 뭐 서 있을까 뭐 있어. 관절도 나쁜데.
저는 지금 보살님 뵙게 된 지 지금 23년째거든요. 그래서 이제 해마다 이제 가장 큰 행사로 이제 신도들을 위해 축원해 주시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아무리 바빠도 <laughs> 올해 이렇게 1년에 한 번 이 시간은 꼭 시간 내서.
그러니 오늘 다 이정성 받으시고 윤씨 집안 자손으로 우리 기주야 땅값 올라 땅 정리하자. 24년에는 땅값 올라 땅 정리하자. 지겨워 죽겠지. 땅 지키는 것도 지겨워 죽겠지. 대답 똑바로 안 해? 야, 이것들이 이제 좀 다니니까 대답도 씹어.
경매 금액도 알려주셨. <laughs> 이런 얘기 해도 되는 거야?
진짜요? 맞췄어요?
네?
금액이 맞았어요?
네. 원래 제 집인데 경매가 넘어가가지고 도로 사는 가정이었는데 다른 사람한테 넘어갈 뻔한 거를 선생님이 금액을 일단, 저는 금액을 어느 정도에서 했는지 모르잖아요. 근데 선생님이 그걸 정해주셨지. 저도 믿음이 약해가지고 못 믿었는지 선생님이 딱 얘기해준 금액만 넣어도 됐는데 제가 불안했던 거죠.
응.
100을 더 넣었어요, 제가. 근데 안 넣어도 됐더라고요.
혹시 로또 번호도 물어보면 가르쳐 주실까요? <laughs> 저 정도면?
그건 아니에요.
재수 깃발 소원 깃발 날이셔서 집안 편안하게. 요즘 장사하기 싫어?
아니요, 열심히 해보세요.
너 지금 식당 놓고 아우 이제는 그만하고 놀까 봐 막 이랬다가 아니야 손님 있으면 해주겠다가 그러는 것 같은데. 어? 맞아 안 맞아? 반은 맞고 반은 틀려? 알았어? 그러면 나 반밖에 못 맞히는 년이니까? 맞잖아. 아니 반밖에 못 맞히. 많은 데서. 한 2년만 더 해먹다가 그때부터 시작. 애들 결혼 다 시켜놓고. 알았지?
결혼을 할 것 같아요.
뭐, 왜 못할 것 같아? 아유, 할 것 같냐고 물어보니까 못할 것 같다는 얘기로 들린다. 야.
아니요.
그러니까.
하게 해주세요.
<laughs> 알았어.
정말 그때도 이렇게 진적이랑 이런 거 할 때 쌀을 이렇게 해서 탁 하셨는데 정말 딱 한 톨이 나왔어요. 딱 한 톨. 그 한 톨을 먹어라 라고 얘기하면서 귀한 아들이다 그러셨거든요. 지금 제가 결혼도 되게 늦게 하고 그다음에 결혼 정상적으로 임신을 할 수 없는데, 그런데 그거를 먹고 제가 그 달에 저희 아이를 가졌어요.
네. 그리고 임신을 했다가 딱 갔을 때 첫 말씀이 아우 애가 커가지고 수술해서 나오겠네 그러시더라고요. 임신되자마자 갔었는데, 그리고 아들인지 딸인지도 몰랐는데 아들이라고 확신을 하시더라고요. 9개월 만에 출산을 했는데 아들이 나왔고 애가 너무 커가지고 결국은 열 몇 시간 진통했는데 제왕절개를 했어요.
몇 킬로였는데?
9개월인데 3.24.
인생의 희로애락을 모두 녹여낸 듯 함께 울고 웃으며 보냈던 하루가 이렇게 저물어간다. 세상의 모든 신과 신도들에게 감사를 전하는 만신의 춤사위가 또 한 번 무아지경에 접어드는 순간이다.
호나라 각국 나라 사신장군 아니가냐. 아이고야, 반갑기도 하고 서럽기도 하고 오늘 다 아이고 다음 생에 태어남네. 이것들 보러 내가 또 빌어주러 또 올 거야. 고맙다. 고마운 걸 말로 다 못한다. 세상에서 천대받는 무당인데 너희들 덕분에 희망을 얻고 너희들 빌어주는 맛에 산다. 무조건 잘들 되라. 소원 빌어주고 건강 살펴주고 그 믿음에 내가 살고 너희들이 나를 믿어주는 맛에 내가 사니. 아이고야, 이게 사람 사는 모습이지 뭐가냐. 그러니 오늘 장군님들 나렸다가 오늘 다 너희들 애군일랑은 나한테 다 던져 쳐라시.
이승과 저승의 경계에서 신과 인간을 이어주는 존재. 모두의 안녕을 염원하는 만신의 간절한 기도는 이 땅 위에 앞으로도 오래오래 이어질 것이다.